그동안은 제가 뭐 결혼식 날 파혼하는 게 참 많았었는데요. 이번에는 이혼한 여자로 나오는데 아무래도 연애나 그런 얘기들보다는 결혼에 대한 얘기는 좀 더 감정이 더 깊은 감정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 작품을 할 때도 감동이나 아니면 뭐 슬픔이나 기쁨이나 모든 것들이 더 배가가 되지 않을까, 그 어느 작품 전작들보다는 그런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작품에 굉장히 애착이 갔고요. 그리고 또 앞으로 보여드리는 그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시청자들이 이 작품을 보면서 같이 결혼, 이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뭐 누군가가 이혼을 했다고 한다면 쌍방의 얘기를 다 들어봐야 되는 것처럼 정호와 애라의 얘기도 다 끝까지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아예 결혼을 안 했을 때 만약에 결혼을 한 역할을 맡았다면 조금 모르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경험해본 일에 대해서 배우들은 연기를 할 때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아직 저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결혼한 경험으로 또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